자, 오늘 결국 이 윤석열이 폭탄을 터뜨렸습니다. 어, 글쎄요, 하여튼 뭐 제가 본 이 느낌은, 야, 역시 날리면 공작이 자기들이 볼 땐 먹혔다 생각을 하고 모든 걸 날리면 사기극으로 한번 돌파해 보겠다. 그냥 국민은 어차피 삼십 퍼센트 이 윤석열이가 길거리에서 살인을 저질러도 만세 부를 그 보수 변절 개돼지들이 있으니까 얘들을 믿고 그냥 가겠다. 어, 진실은 짓밟고 거짓과 사기로 한번 돌파해보겠다. 난 딱 그렇게 해석이 돼요. 물론 지금 이걸 강하게 비판하는 저 이른바 민주당 촛불 진영과 강제징용에 대한 제 입장은 거의 백팔십 도 다른데, 다르다 하더라도 윤, 윤석열이가 풀어나가는 방식이 완전 사기와 꼼수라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동의가 되기 때문에 상당 부분 또 이 문제도 이 좌파하고 비스무리한 동맹을 맺어서 가게 되지 않을까. 어, 하여튼 좀 희한한 사건이 벌어진 겁니다. 제가 이거를 좀 사전 좀 지식을 좀 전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이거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구일 기사예요. 작년 기사인데 여기에 뭐 대충 다 나와 있어요. 이 중앙일보 기사에. 물론 뭐 조선일보 것도 있고 많이 나와 있는데, 우리가 역사 문제에 대해서는 일단은 팩트체크가 일 순위, 그 다음에 역사관이거든요. 무슨 팩트체크도 못하고 다 거짓 조작에 사기당한 놈들이 역사관은 무슨 역사관입니까? 친일 반일? 웃기는 얘기지. 거짓말을 놓고 뭔 친일 반일이야. 어? 사실부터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니냐는 거예요. 여기서 일단 기초사실부터 확인하자고. 어? 야, 이미 대위변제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단 말이야. 대위변제가. 즉 일본 기업에다가 소송 청구했고 강제징용자들이 승소했어. 미쓰비시 이런데 일본 제철소 여기서 돈을 받아야 돼요. 근데 일본이 안 줘. 안 주니까 한국이 따로 대신 주겠다. 이게 지금 대위변제고 지금 그걸 발표했단 말입니다. 이게 악마의 디테일이라는 게 이게 해결이 안 되거든. <clears throat> 말도 안 되는 일이기 때문에 이걸로 해결이 안 되는데 윤석열은 날리면 스타일로 한번 해보겠다는 거예요.